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 제가 있는 런던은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런던, 영국, 프랑스, 유럽 어디를 가나 한국과 다른 점이 동상이 많다는 점입니다. 장군들의 동상, 정치인들의 동상, 과학자들, 사상가들, 동상을 옆에 두고 살아가면은, 어, 위대한 인물들의 공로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산다든지 편하게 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며칠 전 서울 시내에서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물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살수차. 그런데 얼마나 지금 가뭄입니까? 이 가뭄에 그 아까운 물을 뿌리고 살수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누가 이렇게 된 데는 박정희 대통령의 공이 결정적이었다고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즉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사대강 유역 사업을 하면서 소양강댐, 안동댐, 대청댐 등 열한 개의 거대한 댐을 만들어서 물을 가두어 놓았으므로 살수차가 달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뭄인데도 물 걱정하지 않고 물을 아끼지 않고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런 교육적 효과가 동상인데, 지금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이 저기 상암동에 있습니다. 마포구 상암동에 있는데 이천십칠 년 그분의 탄생 백 주년을 맞아서 거기에 동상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동상은 이미 만들어 놓았어요. 그것도 민간인들이 돈을 모아서 그것을 당시 박원순 서울시장 그리고 마포구청장, 민주당 세력이죠. 이런 사람들의 영향, 그리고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이 엔지오 등등의 합작에 의해서 그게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아니, 세상에 박정희 기념관에 박정희 동상을 못 세우게 한다면은 이런 정권은, 그런 정권은 벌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벌을 받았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에 있어서 이어서 지난 유월 일일 참패를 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사자성어 하나가 생각납니다. 풀이하면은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은 배를 뒤집기도 한다. 민심의 물이 오팔육 운동권 세력을 뒤집어 가지고 익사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과정, 과정에서 참 반가운 소식을 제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도착하자마자 마포구 청장 선거가 어떻게 됐느냐. 서울시장 선거는 이미 다 알고 출발했고요. 그리고 경상북도 구미시장 어떻게 됐느냐 관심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구미시장에 민주당이 당선되었습니다. 민주당 후보가 당선되었는데 이분 이름이 장세용이라는 사람인데 그때 근소한 표차로 이 점 몇 퍼센트 포인트 차로 당선되었습니다. 즉 보수가 분열됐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보니까 보수가 단일화를 하니까 너무나 당연하겠지만은 이 김, 김장호 후보가 칠십 퍼센트 득표, 장세용 현직 시장 이십칠 퍼센트 득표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이 김종하, 김장호란 분, 어, 보니까 청와대에서 근무한 적도 있고 경상북도 기획관리실장, 기획조정실장을 지낸 분입니다. 자, 왜 이렇게 구미시장을 제가 눈여겨봤느냐 하면은 이 장세용 시장이 재임 시절에 여러 가지로 박정희, 그 바로 구미 출신입니다. 구미 출신의 세계적 인물인 박정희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보는 몇 가지 정책을 추진하다가 말썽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새마을과의 뭐 이름, 이름을 바꾸겠다고 했다가 시의회의 반발로 그것은 중단되고 십일호 박정희 대통령 서거일에 참석을 하지 않고 등등. 그런데 이번에 결국 구미 시민들이 그 사람을 몰아냈습니다. 아마 박정희 대통령이 저 저승에서 속이 시원할 겁니다. 또 하나 마포구청장 선거에서도 역시 국민의힘 후보 박강수 씨, 시사포커스 회장을 지낸 분이네요. 현역 유동균 구청장을 누르고, 어, 약 사십팔 퍼센트 포인트 득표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박정희 대통령 동상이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 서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닙니까? 사람이 악랄해도 이러면 안 되죠. 아니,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 나라 돈을 가지고 세운 것도 아닌데 민간인들이 만든 동상을 세우지 못하겠다고 하면은 이런 집단은 거기에 김일성 동상 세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심정이 있었을지 않을까요? 이런 불효, 이런 불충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은 인간이 할 일이 아닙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세계적 인물 박정희 대통령 탄생일에 맞춰가지고, 탄생연도에 맞춰가지고 기념우표를 발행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정사업본부에서 그 전해에. 근데 이것도 뒤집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악랄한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미국에 비유하면은 미국에서 링컨 대통령 탄생 백 주년 또는 워싱턴 대통령 탄생 백 주년 기념우표 발행 못하게 하는 것하고 마찬가지 아닙니까? 미국에서 그랬으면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이제 민심의 물이 오팔육 운동권이 타고 있던 배를 뒤집어 버렸습니다. 특히 서울시는 완벽한 수복을 했습니다. 서울 수복하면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일이죠. 해병대가 지금은 없어진 중앙청에 태극기를 올린 날, 그때 한 삼 개월 동안 서울을 점령하고 있던 공산군을 몰아내고 우리가 수복을 했습니다. 그걸 서울, 서울 수복이라고 합니다. 서울 수복하는 데는 그때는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피를 흘리지 않고 표로서 서울 수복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일 년 전에 서울시장 수복했고 이번에 다시 오세훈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서울시 의회도 수복을 했습니다. 과반수 이상 득표를 하고 구청장도 지금 보니까 스물다섯 개 서울시 구청장 중에서 열일곱 군데 국민의힘이 이겼습니다. 시의원, 시의회죠. 시의회, 구청장, 서울시장을 완벽하게 장악한 것은 아마 이거 유사일에 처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것은 압승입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죠. 이제 박정희 이승만 대통령 동상을 서울에 세우는 겁니다. 서울에. 서울이 세계적 도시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세계적 도시를 만든 사람이 있을 것 아닙니까? 두 사람 아닙니까? 결국. 이승만 박정희 동상을 제대로 세울 때 이승만 박정희 동상은 그 다른 대통령과 급이 다르니까 광화문 지역에 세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데 세워야죠. 아니면은 뭐 용산을 지금 대통령 집무실을 거기 옮겼으니까 거기에 세우든지, 어쨌든 전쟁기념관에 세워도 좋고 트루만 동상도 세워도 좋고, 지금 민간인들이 트루만 동상, 이승만 동상, 박정희 동상을 근사하게 만들어서 세울 곳을 찾고 있으니까 이번에 드디어 결정적인 기회가 왔습니다. 문제는 모든 권력을 국회만 빼고 확실하게 장악한 윤석열 정부와 거의 소속된 사람들이 이런 사명의식을 느끼느냐 마느냐입니다. 이런 신념이 없으면은 또 눈치 보고 해가지고 좌익한테 약점 잡혀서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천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때 이명박 대통령은 완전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전해에 오백만 표 차이로 당선되었고, 이천팔 년 사월에 있었던 총선에서는 거의 삼분의 이 의석을 한나라당이 차지했었습니다. 지방 권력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었지만 그해 오월 좌익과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선동한 광우병 난동에 기가 꺾여가지고 그 뒤로 이명박 대통령은 남한의 좌익, 북한 김정은 눈치를 보다가 결국 역사적 기회를 놓쳤는데, 이번에 다시 잡은 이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 우리가 이념전쟁에서는 이기더라도 역사전쟁에서 지면은 그건 지는 거니까 이번에는 확실하게 역사전쟁에서 이겨야 됩니다. 대한민국 정통성을 확인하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이승만, 박정희 등 애국자들의 동상을 전국 여기저기 세워야 합니다. 감사합니다.